이 미슐랭 삼 스타 셰프가 강력 추천하는 전설적인 절단용 칼은 한국 시장에서 유일무이한 장인 정신의 정점입니다. 고경도 합금강을 기본 소재로 사용하여 내마모성과 내식성이 뛰어나며 높은 강도의 절단 작업에서도 칼날이 손상되지 않고 내구성과 안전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제작 과정은 팔십여 개의 정교한 공정을 거치며 단조, 날 세우기, 광택 작업까지 삼십 년 경력의 장인이 직접 손으로 완성합니다. 칼날의 곡선과 손잡이의 밀착도는 사용자의 편리한 사용감을 위해 반복적으로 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 도 이상의 고온에서 담금질하여 강철 구조가 치밀해지고 경도는 전문 기준에 도달하여 힘줄이 있는 단단한 뼈도 깔끔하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산에서 나무를 자르거나 집에서 갈비나 족발을 손질할 때 또는 야외 캠핑에서 뼈를 절단할 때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문 주방 기구 분야에서도 뼈 절단의 신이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현재 제조사에서 반값 할인 판매 중이며 십사 일 무료 사용과 평생 보증을 제공합니다. 만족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환불이 가능하니 놓치면 다시 찾기 어려운 기회입니다.